여러분 안녕하세요. 꼬꼬앤허니입니다. 오늘은 계단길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피피섬에 피피 viewpoint가 세 곳 있습니다. 그 세 곳 spot 중에서 첫 번째 spot을 가려면 이렇게 가파른 계단을 올라야 되는데요. 오, 구글 맵에서는 한 도보, 저희 숙소에서 도보 한 5분 정도로 나오던데 지금 걸었는지 5분 넘었거든요. 그런데 아직 끝이 없습니다. 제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데 가다가 쉬면서를 반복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꼬꼬는 저 뒤에 있는데요. 와, 마지막 계단은 경사가 엄청 심하네요. 화이팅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계단 경사 시작되거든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이 경사가 한 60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도착했다. 아휴, 무사히 도착을 했고, 꼬꼬 화이팅! 지금 꼬꼬는 마지막 계단 앞에서 재정비를 하고 있어요. 계단 오른 소감이 어때?
어지러워.
근데 지금 50m 더 가야 된대. 첫 번째 viewpoint로 가는 길인데도 중간에 쉬고 있는데, 어우, 이렇게 뻥 뚫린 시야가 나오는데 올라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시 1포인트로 출발했습니다. 예, 웃긴 게 표지판에 50m만 더 가면 된다라고 해놓고 다음 50m를 가면 또 50m를 더 가라고 나와요. 사람 희망 고문시키는 거죠. 그죠? 벌써
มันให้มา200
이번에는 한 진짜 50m 올라오니까 viewpoint 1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피섬도 쓰나미 때문에 큰 피해를 입었나봐요. 여기 보면 쓰나미 있기 10년 전 피피섬의 모습, 20년 전 모습도 있고, 와, 여러분들한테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쓰나미 때 여기 항구 근처가 완전 전멸 정도로 됐네요. 여기 쓰나미 전에는 마야베이에도 이렇게 배가 들어왔나 봅니다. 저희는 viewpoint 1에서 조금 쉬다가 한 30분 쉰 것 같고요. 이제 viewpoint 2로 갈 텐데 300m 가야 된다고 합니다. 피피섬 두 번째 viewpoint 도착했고요. 이제 몇 걸음만 걸으면 정상에 도착합니다. 여기 viewpoint 2에 오면 이렇게 높은 곳에서 피피섬 전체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와, 굉장히 fantastic합니다. 지금 보이는 저기 중간에 항구가 있고요. 피피섬은 양쪽으로 해변이 있습니다.
Hong Islands. Remember Hong Kong? There's a Hong
저는 viewpoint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내려오는 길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뭐 viewpoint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피피섬이 좀 보이는 이런 경치를 가진 레스토랑이고요. 코코가 주문한 팟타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주문한 파시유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난 이 파시유에 찰떡처럼 보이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 맛있어? <clears throat> 라임이랑 설탕 넣어서 끓였는데 맛있어?
설탕 고춧가루, 젓갈. 젓갈도 넣었어.
맛있다.
여기다 좀 넣어.
이런 대화가
나 먹는 거 봐봐. 이렇게 하지 나는?
음식과 들어간과 동시에 혓바닥에 나온다.
응.
나는 근데 이렇게 할 때 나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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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라.
응. 응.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viewpoint 갔다가 어제 뭐 했지?
Viewpoint가 끝 아니야?
Viewpoint가 끝이었어요. Viewpoint 갔다가 내려오니까 한 2시 반 됐고 밥 먹고 수영장 가서 시간 좀 보내다가 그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beach 가가지고 그 실링키 바에서 하는 불꽃쇼도 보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이렇게 다음 날을 맞았답니다. 저희는 오늘 피피섬에서 2시 반 배를 타고 푸켓으로 갈 텐데요.
지금 시간이 한 두세 시간 남아서 여기 경치가 좋은 카페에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피피섬에서 좀 시간 보낼 필요가 있으시다면 이곳으로 오십시오. 여기는 추킷 카페입니다. 추킷 카페. 어떤 경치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피피돈 좀 왼쪽에 있는 카페인데요. 식당 겸 카페예요. 이렇게 들어오면 오른쪽에 항구와 롱테일보트 이런 배들이 정착해 있는 모습. 저희는 그늘을 피하기 위해서 그늘막이 있는 자리에 앉았는데 햇볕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 그리고 여기 썬베드도 있고요. 수영장도 있어요. 여기 숙소가 아니거든요. 그냥 레스토랑 겸 카페인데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이런 환경을 가졌습니다. 여기 보니까 물론 돈을 지불해야 되겠지만 비치 타월도 있네요. 여기 뭐 롱테일 보트들이 투어 나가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좀 야외라서 에어컨은 없지만 그늘막 안에 앉아 있으면 시원합니다. 시간 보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전 꼬꼬한테 가보겠습니다.
내 거 passion fruit 안 먹어?
Passion fruit 먹어볼게.
여보가 좋아할걸? 100%. 우와, 할걸 또?
오,
맛있지?
아우 너무 새큼해. 근데 지금 경치랑 너무 잘 어울린다.
난 맛있는데?
아,
건강해지는 맛이야.
예. 갑자기 소리가 나서 왔더니 원숭이가 3마리나 내려왔네요. 와, 와, 굉장히 장난꾸러기처럼 보이는데 막 지나가는 사람이랑 아이 컨택하고 막. 우와, 4마리. 소문 듣고 더 내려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와, 이거 스타워즈 시리즈 첫 작품이 1977년도에 발표됐대.
<laughs>
와, 1027년이면 50년이야. 와,
하나가 없네.
1시 반에 가자고?
지금 몇 시인데?
12시 43분.
오, 나 다음에 이긴다. 오, 이겼다. 나 왜 맨날 이길까?
피피 카시토.
No, I mean in the Phuket, not in Ah.
아, 푸켓. No, we don't have hotel.
We going to the Bangkok.
Going to the Bangkok.
To the airport, right?
To the airport.
Yeah.
Yes.
Okay, airport. อันนี้กี่คนนี่ลูก Minivan send you to airport.
We will buy bus.
ฮะ
Bus.
Bus.
We bus.
Airport bus.
Airport bus.
저희는 여기 피피섬에 있는 피피파도 투어에서요. 2시에 푸켓으로 가는 티켓을 끊었는데 이 집이 제일 싸더라고요. 저희는 한 사람당 400에 끊었고 다른 곳에서 끊으시면 뭐 450 또는 500에 끊으셔야 됩니다. 저희 체크인을 했고요. 체크인을 하니까 이렇게 스티커를 줬습니다. 저희가 탈 크루즈는 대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 크루즈입니다. 저희는 피피섬에서 푸켓으로 가는 크루즈 잘 탔고요. 페리는 푸켓까지 2시간 걸립니다. 스피드보트는 1시간 만에 갈 수 있고요. 뭐 저희는 아늑하고 주변에 또 경치 볼 수 있는 페리가 좋아서 페리 탔고 저희는 1열에 탔습니다. 저희 시점에서 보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이 크루즈 특징이 이렇게 수박을 줍니다. 수박도 주고요. 물도 무료로 먹을 수 있고 콜라까지 무료입니다. 이렇게 얼음까지 무료로 먹을 수 있어서요. 저희가 배에서 요 레이 감자칩 맥스라는 거를 먹고 있는데 엄청 맵더라고요. 그런데 더 웃긴 거는 과자 안에 고추가 있습니다. 고추. 빨간 고추 꼭 뽑아 먹어본대요. 용감한 도전. 매워?
과자보다 안 매워.
아, 진짜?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더 맵긴 하네.
얘 끝에 온다. 끝에 오네.
<laughs> 오, 맵다 이거. 매운 고추네. 오, 근데 맛있다. Where do I pay?
Pay, yeah.
Okay. 2% 400.
Yeah, 2%.
Total.
Okay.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저희는 푸켓 라사다 항구에 내려가지고요. 여기서 터미널 1으로 가는 버스를 잡기 힘들겠더라고요. 뭐 택시나 이런 것들 힘들 것 같아서 그룹으로 밴 타고 바로 공항으로 가는 밴을 잡아서 이렇게 탔습니다. 보통 여기서 터미널 1까지 택시를 타면 100바트, 그리고 터미널 1에서 공항까지 한 사람당 100바트면 총 300바트 나오거든요. 근데 저희는 두 사람이 밴 타고 공항 바로 가는 걸 400으로 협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400으로 돈 아껴서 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푸켓 공항에 왔고요. 네, 푸켓 공항의 음식값이 진짜 악랄하다, <laughs> 사악하다 이런 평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코랄 푸드 센터라는 곳이 있어서 여기 오면 거의 현지 물가처럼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카오소이랑 고기국수를 시켰는데 한 그릇에 한 90 정도 하거든요. 뭐 비주얼도 괜찮고 맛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코드가 있어가지고 시간 보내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카오소이고요. 이렇게 닭다리 하나에 계란면을 튀긴 거, 꼬꼬가 시킨 고기국수도 오뎅도 되게 맛있고요. 면도 있고 뭐 돼지고기 간 이런 것들 되게 괜찮습니다. 맛있다고 하네요. 지금 시간이 저녁 7시 20분인데 저희 방콕으로 가는 비행기는 11시 50분이거든요. 지금부터 한 4시간 더 여기서 시간 보내야 되는데 식당 코너에서 문 닫으면 대기할 수 있는 의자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카오소이는 좀 그냥 그저 그렇네요. 면이 너무 불었어요. 닭고기도 좀 질기다. 근데 국물이 맛있어. 김 나는 게 뜨겁네. 여기 코랄 푸드 센터를 찾으시려면 푸켓 공항 3층 서브웨이랑 버거킹을 지나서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면서 물가를 좀 보니까 서브웨이는 짧은 게 한 300, 긴 거는 뭐 한 400 몇 밧을 하고 버거킹도 버거 하나에 한 10,000원 하더라고요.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3분의 1 가격이에요. 3분의 1 가격. 다행이다. 민우랑 떨어져야 돼? 안 그래?